조직스토킹에 의한 가짜 정신병 진단, 당신도 피해자가 될 수 있다. 지금 바로 대처법을 알아보세요. 조직스토킹의 정의와 그 심각성. 조직스토킹은 피해자를 대상으로 한 체계적인 괴롭힘으로 주변 일상 속에서 피해자를 감시하고 괴롭히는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피해자는 주위 사람들로부터 지속적이고 반복적인 위협을 경험하게 되며 이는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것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크며 우리는 이에 대해 철저히 이해하고 대처해야 합니다. 가짜 정신병 진단의 실체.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종종 가짜 정신병 진단을 받게 됩니다. 이 과정은 가해자들이 피해자에게 지속적으로 불쾌감을 주며 심리적 압박을 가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예를 들어 피해자가 거리를 걷거나 공원에서 시간을 보낼 때 지나가는 사람들이 죽어와 같은 상스러운 욕설을 내뱉거나 조롱의 웃음을 터뜨리는 모습을 목격하게 됩니다. 이러한 폭력적인 언사는 피해자의 정신에 깊은 상처를 남깁니다. 다양한 형태의 괴롭힘. 가해자들은 남녀노소 국적을 불문하고 존재하며 심지어 어린 아이들조차 조직 스토킹에 가담할 수 있습니다. 피해자는 종종 주변 사람들로부터 소음 공격 또는 심리적인 괴롭힘을 당하게 됩니다. 이웃집에서 불쾌한 소음과 함께 욕설이 섞인 말이 들려오고 공사장에서 일하는 인부들이 특정 고의적인 행동으로 피해자를 괴롭힐 수도 있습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위협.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표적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공격은 피해자의 정신적 신체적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며 자유의지의 상실이나 극심한 스트레스를 유발합니다. 피해자는 본인이 감지할 수 없는 방식으로 조종당하고 있을 수 있으며 이는 개인의 삶을 완전히 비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가해자의 진짜 정체와 그 위험성. 가해자들이 단순한 고의적인 폭력의 가해자가 아닐 수 있다는 점도 중요합니다. 그들 또한 이 체계에 의해 조종당하고 있으며 이는 사회 전체에 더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